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김포 통진 서암리 쪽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찍는다 찍는다 하고 계속 못 찍었던 현장인데 이제는 정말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았네요. 금액 같은 경우는 2억 초반대로 정말 많이 다운이 됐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거실과 주방, 방 사이즈가 정말 다 크게 잘 나와 있고 부족함 없이 내가 이제 뭐 3인, 4인 거주를 하셔도 부족함 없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금액도 정말 많이 인하를 했지만 여기 이제 대출 조건도 제가 살짝 설명드린다고 하면은 일단은 무입주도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는 입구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폴리싱 타일로 해갖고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쪽에 이제 신발장이 바로 우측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히든 도어식으로 해갖고 신발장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 딱 들어왔을 때 정말 딱 트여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은 딱 들어오자마자 정면으로는 이제 거실 창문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일단 폭은 약 한 4m 정도 나오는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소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4인용 소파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4인용 소파 바로 옆쪽으로도 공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카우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우치 소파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 그리고 TV 놓는 아트월 같은 경우는 85인치까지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우물형 천장이 이제 거실부터 주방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다른 집보다는 조금 더 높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베란다가, 거실 베란다 이 구조 정말 오랜만에 보거든요. 근데 이 구조가 정말 괜찮긴 해요. 단열도 좋고 뭐 온풍이랑 그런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좀 더 좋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삼성 걸로 해갖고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형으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앞쪽도 진짜 막힘이 없이 정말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앞에 있는 건물도 제가 서 있는 이 위치보다도 낮은 건물이기 때문에 앞이 정말 막힘 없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베란다 안쪽으로는 보일러실 겸 이쪽에 짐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게끔 캐리어나 아니면 뭐 휴지, 뭐 기타 큰 짐들 조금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보일러 보이는 게 좀 싫어갖고 이렇게 이제 도어식으로 해갖고 가려놓는 분들도, 가려서 쓰는 걸 희망하시는 분들도 계셔갖고 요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습니다. 입구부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양문형 냉장고 키친피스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한 대 자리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디스플레이 용품이기 때문에 별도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가운데 이제 식탁 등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식탁 두신다고 하면은 디귿자 주방 형식처럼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3구짜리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인 이제 화이트 톤으로 해갖고 수납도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상부장, 하부장이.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한샘 키친으로 해갖고 세라믹 상판으로 해갖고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요새는 세라믹 상판도 정말 잘 활용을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식탁 같은 경우도 세라믹 상판으로 쓰시는 분들도 엄청 많기 때문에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안방이 나와 있는데요. 안방이 정말 길게 잘 나와 있어요. 뭐 장으로 따지자고 하면은 16자 정도 나오는 정말 큰 길이거든요. 근데 제 목소리가 울릴 정도로 이게 사이즈가 정말 크다 보니까 결코 작지 않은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안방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방 창문 쪽에서도 막힘 없이 다 뚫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침대랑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그리고 뭐 안마의자 넣고 파우더룸 넣고 하셔도 정말 남은 공간이 정말 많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 이제 부부 욕실 이렇게 입구 바로 앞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해갖고 샤워까지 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사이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욕실 환기창이랑 충분히 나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슬라이딩 서랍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밑으로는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옆으로는 양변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거실, 주방, 안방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나머지 이제 방 두 개랑 공용 욕실은 이제 입구 쪽에서 가까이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첫 번째 여기가 중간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중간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와 있어요. 아이방으로 쓰셔도 되고 성인 어른이 쓰셔도 될 정도의 큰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살면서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이제 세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자녀가 두 분이면은 어느 한 분이 어떤 방을 쓰셔도 싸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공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도 창문도 크게 나와 있어갖고 개방감이나 통풍, 환기는 정말 잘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구조상 위치가 가장 좋은 작은 방 두 개 붙어 있는 이제 공용 욕실. 자, 공용 욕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문을 열면은 보통 이제 여기 첫 번째가 거의 변기로 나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젠다이 선반 밑으로 해서 세면대가 나와 있고 변기가 이제 중앙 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이 이렇게 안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여기에 이제 물받이가 설치가 되어 있어 갖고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물이 바깥으로 튀기지 않게끔 여기 단차 시공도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방 3개, 화장실 2개, 정말 크게 잘 나와 있는, 그리고 마지막 한 세대 남아있는 진짜 정말 초특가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금액도 정말 많이 인하를 했는데 집이 정말 마음에 든다고 하시게 되면은 제가 그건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 내집장만TV 김부장이었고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